이수화학은 석유화학을 비롯해 특수제품과 윤활유 관련 제품을 생산 및 공급하는 회사로 전고체 배터리 핵심 기술인 황화수소 억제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스마트팜을 건설해 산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등 글로벌 화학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수화학의 주가가 최근 연일 상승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급등인데요. 한 달 사이 칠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미국 바이든 정부의 핵심 추진 법안이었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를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아이알에이법은 재생에너지와 전기차 등 그린산업에 지원하는 대규모 지원책을 주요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아이알에이법에 따라 미국 내에 제조된 전기차에 대해 한 대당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 미국 전기차 배터리를 납품하는 국내 배터리 업체로 부각된 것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화학은 지난 팔월 희성촉매와 전고체 배터리 개발 상호 협력을 위한 포괄적인 업무 협약을 체결해 희성촉매의 전고체 배터리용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원료인 황화리튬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대체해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의 치명적인 약점인 화재의 위험을 줄이고 무게 부피를 줄여 전기차에 적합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수화학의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게 이 무렵입니다. 주가는 올해 일월부터 팔월 이십오일 전까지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대의 박스권을 유지했는데 전고체 배터리 관련 업무 협약 체결 소식과 함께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수화학의 주가는 팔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 만 구천삼백오십 원으로 주가는 꾸준히 상승하며 팔월 이십구일 이만 천구백오십 원, 팔월 삼십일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팔월 삼십일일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으로 지속 상승했습니다. 구월 일일의 경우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이만 삼천팔백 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했지만 이후 주가는 반등하며 구월 십오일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껑충 뛰었습니다. 이수화학은 희석촉매와 전고체 배터리 개발 상호 협력을 위한 포괄적인 업무 협약에 앞서 미국 솔리드파워와 황화리튬 공급을 위한 양사의 장기적인 사업 협력을 모색하는 비구속적 업무 협약도 지난 유월 체결했습니다. 솔리드파워는 전고체 전해질을 개발하고 전고체 배터리를 설계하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 기업으로 포드, 비엠더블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의 투자를 유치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은 곳인데요. 연산 삼십 톤 규모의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생산 설비가 올해 말에 신규 가동될 예정입니다. 증권가는 이수화학의 전고체 배터리 관련 체질 개선은 향후 실적 및 주가 상승을 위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지난 이일 전고체 업체로 re-rating 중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이만 팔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주가와 비교하면 목표 주가가 낮지만 당시 주가가 이만 삼천 원대였던 점을 감안하면 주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봤는데요. 한화투자증권은 국내 유일의 엘아이투에스 양산 가능 업체로 평가받고 있다며 기술력을 인정받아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개발 국제 과제에 참여해 고체 전해질 원료의 저가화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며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전고체 배터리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미래 신성장 사업 분야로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증권가 한 관계자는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전고체 배터리 시장 규모는 계속 커질 것이란 분석은 오래전부터 나왔다며 이수화학의 체질 개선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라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그는 최근 한 달 사이 주가가 칠십 퍼센트가량 급등한 상황을 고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